이번 주말부터 본격적인 설 연휴가 시작이 되잖아요.
어, 근데 우리 한복 입고 있잖아요.
어? 네?
근데 설 선물 설마 파는 건 아니죠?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떡해.
자, 오늘 구매하시더라도요.
네.
자, 밤 열두 시 전까지, 자정 전까지 주문건에 한해서는 우리는 밤에 이제 휴식을 취해야 되지만 내추럴 플러스는 밤새 출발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설 전에, 주말 전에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 설 선물 준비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내가 나를 위한 선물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정말 막차 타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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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 오?
유산균은요. 자, 우리가 굉장히 예민한 친구예요. 자, 햇빛으로부터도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산소로부터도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습기도 또 정말 쥐약이거든요.
네. 그럼요, 그럼요.
자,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반짝반짝 빛나지 않습니까? 요게 뭐냐면 바로 알루미늄이에요. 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요런 제품들.
어? 네. 음.
이제는 많은 분들께서 같이 들어있는 제품도 좋지만 우리가 뚜껑을 열고 닫을 때마다 아니면 하나씩 먹을 때마다 조금 더 위생적이고 조금 더 유산균한테 친유산균적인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이런 포장까지.
음. 음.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루알루 개별 포장까지 신경 썼다라는 거예요.
네.